요양원에서 무슨 일이 일어날까? 요양원에 가지 않기 위한 두 가지 규칙은 노인학 및 노인케어 전문가들이 강조한 것처럼 적극적인 건강관리와 강력한 가족관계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필수적인 탐구입니다. 1번. 신체 건강을 우선시하세요. 신체 건강을 우선시하는 것은 나이가 들면서 요양원에 들어가는 것을 피하기 위한 첫 번째 필수 규칙입니다. 신체적 웰빙을 유지하기 위한 사전 예방적 접근 방식은 개인의 독립성, 이동성 및 전반적인 삶의 질에 상당한 영향을 미칩니다. 사람들은 나이가 들면서 만성질환, 이동성 감소, 체력 저하를 포함한 다양한 건강 문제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신체 건강을 우선시하는 조치를 취함으로써 노인들은 자신의 집에 남아서 만족스러운 삶을 살 가능성을 크게 높일 수 있습니다. 신체 건강을 우선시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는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신체 활동은 근력, 유연성, 균형 및 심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질병통제예방센터 CDC는 노인이 매주 최소 150분의 중강도 유산소 운동을 하고 2일 이상 근력 운동을 하도록 권장합니다. 걷기, 수영, 춤추기 또는 그룹 피트니스 수업에 참여하는 것과 같은 활동은 노인이 활동적으로 지내고 신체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운동은 노인에게 수많은 이점을 제공합니다. 심혈관 건강을 개선하고 체중을 관리하고 전반적인 신체 건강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게다가 규칙적인 신체 활동은 심장병, 당뇨병, 관절염과 같은 만성 질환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운동은 엔돌핀을 분비하여 정신적 웰빙을 증진시켜 우울증과 불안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신체 활동에 참여하면 노인이 그룹 수업이나 스포츠에 참여하여 지역 사회 의식과 동지애를 키울 수 있으므로 사회적 상호작용도 촉진됩니다. 규칙적인 운동 외에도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는 것은 신체 건강에 필수적입니다. 영양이 풍부한 식단은 신체의 전반적인 웰빙을 지원하는 필수 영양소, 비타민 및 미네랄을 제공합니다. 노인은 과일, 채소, 통곡물, 살코기 단백질 및 건강한 지방을 포함한 다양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을 목표로 해야 합니다. 적절한 영양은 체중을 관리하고 근육량을 유지하며 만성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수분을 유지하는 것은 노인에게 필수적입니다. 탈수는 혼란, 신장 문제, 요로 감염을 포함한 다양한 건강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노인은 하루 종일 충분한 물을 마시고 설탕이 많은 음료와 과도한 카페인 섭취를 제한해야 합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은 신체 건강을 우선시하는 또 다른 중요한 측면입니다. 의료 서비스 제공자를 정기적으로 방문하면 건강 문제를 조기에 발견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노인은 주치의와 정기검진을 예약해야 하며 만성질환이 있는 경우 전문의와도 정기검진을 예약해야 합니다. 이러한 방문은 건강 상태를 모니터링하고 약물을 조정하고 질병을 예방하기 위한 예방접종을 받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약물 관리도 신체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많은 노인들이 여러 가지 약물을 복용하는데 이는 때때로 혼란이나 잠재적인 부작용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노인들은 약물 목록을 최신 상태로 유지하고 약물의 용도를 이해하고 처방된 복용량을 따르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약물 관리에 가족이나 간병인을 참여시키면 약물 복용을 준수하고 약물 오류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수면은 간과해서는 안 될 신체 건강의 또 다른 중요한 요소입니다. 양질의 수면은 전반적인 웰빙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인지기능, 기분, 신체 건강에 영향을 미칩니다. 노인은 밤에 7, 9시간의 수면을 목표로 하고 일관된 수면 루틴을 확립해야 합니다. 편안한 수면 환경을 조성하고 취침 전에 자극제를 피하고 편안한 활동에 참여하는 것은 더 나은 수면의 질을 얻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사회적 연결을 유지하는 것도 신체 건강에 필수적입니다. 가족, 친구 및 지역사회 구성원과 교류하는 것은 정신적, 정서적 웰빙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사회적 고립은 외로움과 우울증을 증가시킬 수 있으며 이는 신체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사회 활동에 참여하거나 클럽에 가입하거나 지역사회에서 자원봉사를 하면 노인에게 의미 있는 연결과 목적의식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더욱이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기르는 것은 전반적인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 노화는 다양한 도전과 변화를 가져올 수 있지만 긍정적인 전망을 유지하면 회복력과 대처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마음 챙김, 감사를 실천하고 즐거운 활동에 참여하는 것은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명상이나 요가와 같은 마음 챙김 실천은 정신적 웰빙을 개선하고 스트레스를 줄일 수도 있습니다. 가족의 지원은 나이가 들면서 신체 건강을 유지하는 데 있어 기본적인 측면입니다. 가족 구성원은 건강한 습관을 장려하고 운동 루틴을 돕고 영양가 있는 식사 준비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건강 문제, 선호사항 및 목표에 대한 열린 의사소통은 웰빙을 증진하는 지원적인 환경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가족 구성원은 또한 노인의 건강을 모니터링하여 진료 예약에 참석하고 신체 활동에 계속 참여하도록 격려할 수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신체 건강을 우선시하는 것은 나이가 들면서 요양원에 들어가는 것을 피하기 위한 중요한 규칙입니다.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영양, 정기적인 건강검진, 효과적인 약물 관리, 양질의 수면, 사회적 관계, 긍정적인 사고방식은 모두 전반적인 웰빙에 기여합니다. 신체 건강을 유지하기 위한 사전 조치를 취함으로써 노인은 독립성, 이동성, 삶의 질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요소들의 조합은 신체 웰빙을 지원할 뿐만 아니라 감정적 회복력과 사회적 참여를 촉진하여 우아하게 노화하는 데 대한 전체적인 접근 방식을 만듭니다. 2번. 강력한 가족관계를 구축하세요. 요양원 배치를 피하기 위한 두 번째 규칙은 강력한 가족관계를 구축하는 것입니다. 지지적인 가족 환경은 노인의 웰빙에 매우 중요합니다. 삶의 질을 크게 향상시키고 정서적 안정을 제공하며 독립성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족 구성원은 건강한 습관을 장려하고 안전을 보장하며 동반자 관계를 제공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이 모든 것이 성공적인 노화에 기여합니다. 가족 역학과 관계는 인간 경험의 핵심이며 그 중요성은 종종 개인이 나이를 먹으면서 커집니다. 긴밀한 가족은 노인이 노화의 어려움을 헤쳐나가는 데 도움이 되는 정서적 지원과 실질적인 도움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사회적 연결은 더 나은 정신적, 신체적 건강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족과 연결되어 있다고 느끼는 노인은 노인에게 흔한 우울증과 불안의 비율이 낮은 경향이 있습니다. 정기적인 가족 상호작용은 노인들에게 목적의식과 소속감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연결은 공동 식사, 가족 모임, 전화통화 또는 화상 채팅과 같은 다양한 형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가족 구성원과 교류하면 인지 기능을 자극하고 정서적 웰빙을 증진할 수 있습니다. 노인들이 가족 활동에 소중하게 여겨지고 참여한다고 느낄 때 삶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을 유지할 가능성이 더 높고 외로움과 고립감이 줄어듭니다.
열린 의사소통은 강력한 가족관계의 중요한 구성 요소입니다. 가족 구성원은 자신의 감정, 우려, 필요사항을 공개적으로 논의하는데 편안함을 느껴야 합니다. 여기에는 노화, 건강, 치료에 대한 선호도에 대한 대화가 포함됩니다. 노인이 생활 환경이나 건강 관리에 대한 욕구와 우려를 표현할 때 가족 구성원은 그들의 바람을 더 잘 이해하고 적절한 지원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효과적인 의사소통에는 적극적인 경청도 포함됩니다. 가족 구성원은 노인의 관점을 주의 깊게 경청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이러한 관행은 노인의 필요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확인과 존중의 감각을 육성합니다. 노인이 자신의 말이 들리고 이해된다고 느낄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면 정서적 웰빙을 향상시키고 가족 유대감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가족 구성원을 케어 계획에 참여시키면 노인들이 독립성을 유지하면서 필요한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가정 간병, 교통, 식사 준비 및 건강관리 관리에 대한 옵션에 대해 논의하는 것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가족 구성원은 케어 계획을 협력하여 개발함으로써 노인들이 더 오래 집에 머물 수 있도록 돕고 요양원에 배치될 가능성을 줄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노인이 일상생활에 도움이 필요한 경우 가족 구성원은 교대로 돌봄을 제공하거나 전문 간병인을 고용하여 도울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공동 책임은 한 가족 구성원의 부담을 덜어주고 보다 지속 가능한 케어 모델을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가족의 참여는 노인이 사랑하는 사람의 지원을 받을 때 권장사항을 따를 가능성이 더 높기 때문에 건강관리 계획을 준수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가족 의례와 전통을 확립하면 연결을 강화하고 노인의 삶에 안정감과 연속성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일요일 저녁 식사나 휴일 축하와 같은 정기적인 가족 모임은 유대감과 공유 경험을 위한 기회를 만듭니다. 이러한 의례는 소속감을 조성하고 가족 유대감의 중요성을 강화합니다. 가족 전통은 노인을 의미 있는 방식으로 포함하도록 조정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족은 노인을 함께 요리하거나 스토리텔링 세션을 하거나 공예에 참여하는 등 노인의 능력을 고려한 활동에 참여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공유된 순간은 오래 지속되는 추억을 만들고 노인이 가족 생활에 기여하여 자존감과 목적의식을 강화할 수 있도록 합니다.
오늘날의 디지털 시대에 기술은 가족 관계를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으며 특히 이동에 어려움이 있거나 사랑하는 사람과 멀리 떨어져 사는 노인의 경우 더욱 그렇습니다. 화상, 통화, 소셜미디어, 메시징 앱을 통해 가족은 물리적 거리에도 불구하고 연결을 유지하고 업데이트를 공유하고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노인들에게 기술 사용 방법을 가르치면 가족에게 다가갈 수 있는 힘을 얻어 고립감을 줄일 수 있습니다. 가족은 노인을 위한 안내나 기기를 설치하여 도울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접근 방식은 물리적 방문이 불가능할 때에도 의사소통을 용이하게 하고 가족 유대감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가족 관계는 노인에게 필수적이며 이러한 관계를 키우는 것은 그들의 전반적인 웰빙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개방적인 의사소통을 우선시하고 가족을 케어 계획에 참여시키고 전통을 확립하고 기술을 활용함으로써 가족은 노인이 번창할 수 있는 지원적인 환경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가족 구성원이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지원하면 노인은 외로움이나 버림받은 느낌을 덜 받을 가능성이 높으며 이는 요양원 배치 가능성을 줄일 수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가족관계의 힘은 노인들에게 노화 과정을 성공적으로 헤쳐나가는 데 필요한 정서적, 실질적 지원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관계를 육성함으로써 가족은 노인 사랑하는 사람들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에 기여할 수 있으며 그들이 나이를 먹으면서 독립성과 존엄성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을 신청하시면 이와 같은 더욱 유익한 콘텐츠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